안녕하십니까, 헬스독학 최마루입니다. 썸네일을 아마 보고 들어오셨을 텐데 둘 다 제가 맞고요. 제 사진입니다. 왼쪽에 이제 before 사진은 스무 살 때 사진이고 어, 아예 헬스를 하기 전이에요. 맨몸 운동을 했었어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가다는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는 작년 사진인데 그게 스물다섯 살 때 사진이죠. 오 년 뒤 사진이에요. 내추럴로 이렇게 몸을 바꿀 수 있냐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바꿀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거를 먼저 영상을 만들기 전에 짧은 숏폼으로 먼저 에스엔에스에 올렸었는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더라고요. 이거 내추럴로 가능하냐. 일단 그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영상인데 되게 욕도 많이 달리고 뭐 아직까지도 못 믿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가짜 내추럴에서 도핑 테스트, 정자검사, 피검사, 뭐 소변검사까지 다 마친 상태고 타임라인까지 다 공개를 해서 어, 말도 안 되게 체중이 불은 적도 없고 시합 체중도 점점 느는 모습을 다 보여드렸고요, 이미. 그리고 얼굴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하시는데 얼굴은 안경 벗은 거밖에 없고 얼굴도 내추럴. 저는 혼자 준비했기 때문에 좀 많이 돌아갔는데요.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은 돌아가지 말고 최대한 효율적으로 빠르게 좋아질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이제 몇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. 첫 번째는 이제 운동의 방향성인데, 이제 운동에 정답이 없다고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점진적 과부하. 중량을 올리든 운동 강도가 올라가든 뭐 운동 템포가 좋아져서 자세가 좋아지든 다 점진적 과부하인데, 어쨌든 그 전에 운동을 했을, 했을 때보다 더 나아진 모습을 무조건 운동할 때 보여주셔야 된다는 건데요. 대부분 이게 몸이 빠르게 안 좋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나는 맨날 어, 벤치프레스가 늘긴 하는데 어쩔 땐 떨어지고 이게 내가 늘고 있는지 확신이 안 오시잖아요. 그 이유가 자세에 이제 기준이 없어요. 운동 자세는 사람마다 다른데 내가 거기서 뭔가 더 늘고 싶고 더 잘하고 싶으면 나만의 이제 확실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. 운동 자세가. 근데 그게 없으신 분들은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본인만의 자세를 찾으시거나 배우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벤치프레스를 하더라도 넓이는 얼만큼 잡고 뭐 흉추는 얼만큼 열 거고 다리 포지션은 어디에다 둘 건지, 예를 들어 어, 이런 게 이제 루틴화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젓가락질 하는데 언제는 이제 이렇게 잡다가 언제는 또 이렇게 뒤집어서 잡아. 그러면 젓가락질이 늘까요? 정자세로? 안 늘겠죠. 그래서 자세에 일단 기준이 필요해요. 본인만의 매일 똑같은 자세로. 그렇게 되면은 내가 거기서 무게를 올리거나 강도 개수가 올라가면 당연히 몸은 좋아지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애프터 사진은 당연히 다이어트가 된 사진이에요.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시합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아니면 일반인인데 뭐 바디 프로필 준비거나 아니면 멋있는 몸으로 자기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, 어쨌든 복근이 나오고 어느 정도 이상적인 몸을 갖고 싶으면 다이어트가 돼 있어야 되는데, 그 전에 체중을 늘려서 운동 강도를 올리려고 하는 건데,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그 운동 강도가 줄어버리면 다시 몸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이 몸은 내가 운동하는 만큼 나오게 돼 있어요. 이 뇌에서 얘가 백 킬로그램로 벤치프레스를 하네? 근데 다이어트 하니까 팔십 킬로그램로 갑자기 운동 강도가 줄어요. 그러면 뇌에서는 백 킬로그램를 드는 환경이 아니라 팔십 킬로그램를 드는 환경이네? 그럼 백 킬로그램를 드는 근육은 없어져도 되게, 없어져도 되겠구나라고 뇌에서 인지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시합 준비하시든 뭐 다이어트를 하시든 계속해서 운동 강도를 억지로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. 어, 근데 말이 안 되지 않나요? 어떻게 운동 강도를 유지하죠? 체중이 줄어들었는데? 라고 하시면 몇 가지 이제 방, 그 방안을 드리면, 세트 사이에 쉬는 시간을 좀 더 늘려서 최대한 개수가 안 떨어지게 유지하는 방법이 있고, 내가 주당 삼 회씩 했던 부위를 뭐 주당 두 번으로 가던가 아니면 주당 한 번으로 뭐 줄여서 좀 더 회복을 늘리고 운동 강도는 유지하는 식으로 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. 또 다른 방법으로는 몸에, 몸이라는 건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알 거예요. 아침을 원래 안 먹는 사람이었는데 군대에서 아침을 뭐 여덟 시에 이때 먹잖아요. 그러면은 그 시간에 안 먹으면 배고파져. 그러니까 몸에서 아는 거죠, 뇌에서. 아, 얘가 이 시간에 밥을 먹구나. 그러면은 난 에너지를 태워야겠다, 칼로리를 생각하고 그때 배고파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운동도 마찬가지. 내가 비슷한 시간대 운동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왜냐하면 비슷한 시간에 운동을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 뇌에서 아, 얘가 이 시간에 운동을 하는구나 하고 그 전에 미리 에너지를 만들어낸다고 해요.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시간에 운동을 해서 최대 퍼포먼스를 내면 당연히 몸도 더 좋아지고 운동 퍼포먼스 나오니까 어, 알아서 다 따라오겠죠, 그 뒤에 것들은. 그래서 아마 제 시합 때 몸을 보시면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데, 컨디셔닝이라는 게 결국 근질, 뭐 볼륨, 그리고 봤을 때 딱 봐도 그림체가 좋아 보이는 몸을 말하는 건데, 그게 이제 좋아지려면 무조건 필요한 요소가 컨디션이라는 것 자체가 좋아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잠을 잘 못 자고 회복이 안 돼 있으면 근질이나 이런 볼륨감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, 어, 제가 어떻게 오 년 동안 좋아졌는지 저의 이제 생각, 그런 생각으로 운동을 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사실 애프터 사진도 제 작년 시즌 사진이에요. 벌써 일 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저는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점, 아마 제 유튜브를 봐주시고 저를 좋아해 주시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제가 완성형 유튜버가 아니고 성장형 유튜버이기 때문에 저를 봐주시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 이미 사실 프로 기존의 유튜버들이 너무 꽉 잡고 있기 때문에, 어, 저 같은 성장형 유튜버의 좀 더 새로운 재미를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이걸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뭐 시청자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오 년 제 목표는 아이에프비비 프로를 따는 게 목표고, 꼭 보디빌딩을 하지 않더라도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속해서 나아가시는 분들은 그 목표가 언제가 될지 뭐 안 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길을 가는 과정 자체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